네, 식구들, 어, 며칠 전에 영하 십 도, 십일 도를 찍었잖아요. 그런데 이 풀이, 어, 오늘은 영하 일 도, 어, 지금 영하 일 도인데, 어, 온도가 많이 올라서 그런지, 어, 꽁꽁 얼기보다 조금 풀렸어요. 그런데, 어, 아직도 영하권인데 이 풀이, 어, 살아있어요, 여러분들. 참 신기하죠? 예, 살아있습니다, 이거. 어, 이렇게, 음, 생명력 하나가, 이 생명체 하나가, 어, 살고자 애쓰는 걸 보면, 어, 저는 마음이 정말, 어, 참 뭉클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같이 못난 목회자를 찾아와서, 어, 살고자 애쓰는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또 마음이 뭉클하고요. 어, 네, 식구들, 오늘도 이렇게 눈이 오는데, 어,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그, 그동안 제가, 어, 칠 년 넘게 이 사역을 하면서, 어, 성령께서 깨닫, 깨닫게 하지 못하면 알 수 없는 많은 일들을 깨달았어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우리가 이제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간에, 제가 이제 믿는 자를 왜 포함시키냐면, 온전하게 주님 안에 거하지 않게 되면 악한 영한테, 어, 잡힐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믿는 자도 제가 포함을 시키는 거예요. 그렇다고 믿는 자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이제 믿는 자들 가운데 더러 많은 영혼들이, 어, 어떤 사건을 계기로, 어, 내가 믿고 있지만 내 안에 악한 영이, 에, 어떤 사건을 계기로 내 인격에, 어, 내 인격에, 어, 두드러지게 나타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수년 전에, 어, 어떤 믿는 할머니께서 베란다에서 이제 거실로 들어오시다가, 어, 꽈당하고 넘어지셨는데, 어, 갈비뼈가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고 깨어나셔야 되는데, 어, 이 의식이 돌아오면서 이 어머니께서 제정신이 아니고요. 자기 정신이 없고 바늘귀에다가 양손으로요. 어, 바늘귀에다가 실을 꽂는 동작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하루 종일요. 그러니까 이제 믿는 분인데 믿는 이제 자녀들이 걱정이 돼서 이제 저한테 물은 거예요. 왜 그러냐고. 그런데 저도 뭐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기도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깨달은 게 뭐냐면, 네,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믿었지만 제대로 믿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 어머니 안에 악한 영이 꽤 깊은, 깊은 그 수면 밑으로, 밑에 역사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사건을 계기로, 그 사건을 계기로, 글쎄요, 베란다에서 거실로 들어오는 그 역사조차 그 악한 영이, 에, 일으켰는지 모르지만 그 넘어지는 사건을 계기로 어머니 인격, 인격에 어, 아주 거침없이 묻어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영혼을 흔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이, 이런 영적인 비밀을 모르면 어, 넘어지면서 뇌에 손상이 가, 어, 가해졌나? 아니면 이제 그 넘어진 그 사건 그 후유증으로 우리 어머니께서 정신이 온전치 못하게 됐나 하고 어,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다 보니까 이제 이게 심해지면은 이제 요양병원에 보내시든가 아니면 어, 폭력성이 드러나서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경우에는 정신병원도 넣을 수 있겠죠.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 곁에 어떤 영혼이 어, 어떤 사건을 계기로 자기 정신을 이- 어, 잃어버리고 어, 이상한 행동을 하면서 자기 인격이 아닌 다른 인격으로 행동하는 그런 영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미 어떤 영혼들은 어, 정신병원에 이미 수년 아니면 평생을 어, 그런 어떤 사건을 계기로 음, 본인의 인격이 인격이 아닌 다른 인격이 나와서 식구들이 감당을 하지 못해서 이미 평생을 어, 정신병원에 있는 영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또 어떤 경우는 제가 교통사고 사건을 계기로 그렇게 자기 인격을 잃어버리고 이상한 인격이 튀어나와서 행동하는 그런 영혼도 봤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사건들을요. 여러분들 주변에 교통사고나 또는 뭐 낙상사고나 기타 여러 가지 사건으로 어, 부모님의 인격 또는 자녀의 인격이 아닌 다른 인격이 나와서 식구들을 괴롭히거나 일단은 뭐 식구들을 괴롭히는 걸 떠나서 본인의 인격이 아닌 다른 인격이 나와서 그 사람의 인격을, 그 사람의 삶을 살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런 영혼이 있다면 어, 저에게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악한 영한테 시달리고 악한 영한테 붙잡혀서 자기 인생을 살지 못하고 악한 영의 인생을, 악한 영의 역사 안에 갇혀있는 영혼이니까요.